죄송합니다. 어? 언제부터 이렇게 까탈스러워졌냐? 이런 말 하긴 뭐한데 네. 왜요? 세 달이면 오픈빨이야. 네, 안녕하세요. 레몬이들 반갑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더워요. 네, 사실 이럴 때는 반대로 뜨거운 국물에 이열치열로 음식을 먹곤 하죠. 자, 오늘은 어디냐? 바로 여기! 빠밤빰! 장한평역입니다. 장한평역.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동생인데 지인이에요. 근데 지인이 해장국집을 오픈했대요. 그래서 긴급 점검! 과연 맛은 어떤가? 그리고 맛의 유지는 잘하고 있는가? 네, 한번 오늘 몰래 긴급으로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냉철하게 평가해 주실 자신 있으시죠?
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어, 믿고 갑니다.
제가 이것저것 다 시켜도 되는 거죠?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웨이팅 봐, 웨이팅. 야, 이거 리얼이다, 리얼. 보이시나요? 와, 사람 엄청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못 먹어. 사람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제가 사람이 좀 빠질 때까지 좀 기다렸거든요. 무슨 사람이 이렇게 많아. 어? 해장국집이 요즘 더워 죽겠는데 누가 이렇게 밥을 여기 해장국을 먹어? 이거를 나랑 같은 사람들이 많은 거야. 이열치열 이렇게 더울 때 원래 쫙 막 땀을 흘리면서 또 먹고 싶은 사람들이 있거든. 국물이 시원한 게 또 들어가고 그래야지, 그래야지 한 끼를 먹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시켜볼까요? 양선지 해장국 있고요, 소고기 해장국 있고, 소고기 해장 칼국수 있고, 소머리 국밥, 특내장탕 있는데 전골도 있습니다. 대동 낙골 전골, 명인 곱창 전골 있는데 일단은 요 중에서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를 시켜서 한번 맛을 볼게요. 저기 네네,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혹시 그 제가 오늘 처음 와서 그러는데 혹시 추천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전 뭐 식사 해장국 종류로
예를 들어서 여기 사장님이 추천하는 거나 아니면은 정말 사람들이 많이 먹는다.
저희 해장국 종류 중에는 저희 이제 시그니처 메뉴인 대동 해장국 제일 잘 나가고요.
네. 대동해장국. 네, 그쵸.
네, 대동 해장국은 이제 내장 종류랑 소고기 살코기랑 곱창까지 들어가는, 네.
선지가 막 많이 들어가고 그런가요?
선지는 저희가 원래 기본으로 무제한으로 드리기 때문에 저희가 뚝배기에 따로 끓여서 또 드려요.
음.
그래서
선지를 안 먹고 예를 들어서 선지 대신 양을 좀 많이 주세요.
네.
그러면 양을 더 많이 주시나요?
그거는 양선지에서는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이제 선지를 제외하고 깐양만 드시고 싶다 이러면 저희는 다 깐양으로만 해드릴 수 있어요.
아,
저희 진짜
양선지 해장국하고 대동해장국하고 뭐 차이가 있나요?
이제 양선지는 깐양만 들어간 거고요. 선지랑 깐양만 들어간 거고, 대동해장국에는 이제 내장, 그다음에 깐양, 그다음에 곱창이랑 양지고기 들어가 있습니다.
어. 아, 그러네. 소금, 소곱창 막, 막 내장이 들어갔네.
막내장. 네. 저게 이제 다섯 가지 내장 종류거든요.
그럼 대당, 대동해장국을 얼큰한 거, 그리고 양선지 해장국을 얼큰한 거.
네. 네.
이 저, 안주류도 혹시?
안주류 종류 중에는 이제 낙곱전골을 이제 출시했어요. 지금 반응이 제일 좋거든요.
아, 아, 그래요?
제일 맛도 있고. 그래서 네, 낙곱전골 한번 반응 좋습니다.
반응이 좋아요? 낙곱전골, 그 해장국집에서 낙곱전골 파는 데가 전 처음 봤는데.
근데 이제 저희가 곱창도 하다 보니까 네, 곱창 종류가 또 좋은 걸 다 많이 써가지고
네. 이거 잘못하면 냄새가 많이 나는데 저 이거 좀.
저희는 냄새 쪽은 정말 자부할 수 있습니다. 냄새는 정말 안 난다고 자부할 수 있고.
자, 그러면 그거 세 개 좀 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질문인데 간단하게 형- 본인이 이제 긴급 점검이라고 했잖아요. 맛을 평가하는 기준 본인만의.
맛을 평가하는 기준?
네.
해장국이든 뭐 어떤 찌개든 국이든 뭐 어떤 요리든 안에 들어간 재료 선택, 그리고 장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장에서 느껴지는 깊은 맛, 육수를 어떻게 썼는가. 육수도 뭐 그냥 멸치를 쓰는 사람이 있고, 어쨌든 그, 오, 빨리 나온다. 야, 리얼이에요, 리얼, 리얼. 예. 우!
이게 대동해장국.
와.
선지에서 선지 빼고. 네.
네, 감사합니다. 대동 좀 먹을게요, 대동. 소곱창. 어, 일단 곱이 가득 있어. 자, 이렇게 보이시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아, 소곱 잘한다. 향 없어. 부드럽고. 침 삼키지 마세요, 권피디님. 그리고 이번에는 막내장도 한번 먹을게요. 잡내가 없네. 일단 막내장에 잡내가 없어야 되거든. 여러분 보세요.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이, 여기 보면은 육개장 고기도 들어가 있죠? 양지 들어가 있죠? 양지. 음, 양지도 부드러워. 자, 이제 구-, 국물 가야지 이제. 저는 얼큰한 걸 시켰는데, 어, 깔끔하다. 어우, 깔끔한데? 깐, 깔끔하면서 담백한데 깊은 사골 맛이 살짝 올라오면서 마늘 향이 딱 올라오는데 이거 맛잘알이다. 와, 와, 맛있다. 맛있다. 양도 부드럽고, 그리고 양도 어디 가면 양을 되게 두껍게 써놓는 데가 있어. 딱 먹기 좋게 크기로 썬 것 같아. 얇기가. 와,
뭔가 하나 잡으려고 왔는데 지금 만족한 느낌이.
음, 와, 아, 그런 것 같아. 약간 더위에 이 뜨거운 국물을 먹으면 너무 이렇게 좀 몸이 기력이 떨어지잖아. 이러면 다시 이 충전되는 듯한 느낌? 내가 조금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겠다. 아, 근데 매워. 나 땀나.
뜨거워.
왜 육지에 있는 음식을 먹는데 털게가 생각나냐?
털게.
어, 부드럽고 바다에 있는 듯한 느낌이야. 좋은데? 근데 양이 지금 잘 녹아. 그 양이 이빨하고 잘 많이 안 부딪히, 오래 안, 오래 안 걸리네.
먹는 거 보니까 억지로 목에 넘긴다는 느낌으로.
음, 좋아.
국물 베이스는 같은 거죠? 맛은.
기다려봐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어? 여기는 선지 해장국 같은 느낌이면 저기는 다대기 양념 해장국 같은 느낌이야. 물냉면, 비빔냉면 같은 느낌? 매콤해, 얼큰해. 아니 근데 진짜 뻥이 아니고 대동해장국이 맛있다. 이게 맛있다. 내장탕 못 먹는 여성분들 많거든요. 내장탕 못 먹으시는 분들이 희한하게 낙곱새 드시는 분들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낙곱새의 양념 느낌하고 해장국하고 만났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안녕하세요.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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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네.
돈가스 나왔습니다. 어, 땀을 뭐 이렇게 흘리세요?
돈가스. 야! 뭐야, 태범이다! <laughs> 일로 앉아, 일로 앉으면 안 되는데 태범이다, 여기.
아, 또 진우 형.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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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서, 너무 반가워서.
<laughs> 절로 가, 절로 가.
잠깐만요. 이거 일단 놓고.
야, 일단 하나, 하나.
아, 진짜 형, 진짜 오랜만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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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나왔다.
오, 강 나왔다. 태범이 뭐 인사를 얘한테 맡길 필요도 없어요. 제가 소개시켜드릴게요. <laughs> 최초 스피드 스케이팅 메달리스트, 이천십 년 밴쿠버 천 미터 은메달리스트, 오백 미터 금메달리스트 모태범. 네.
안녕하세요.
우리 태범이가 여기 음식점을 냈어요.
맞아요. 이제 딱 세 달째 딱 됐어요.
음, 음, 이런 말 하긴 뭐한데 세 달이면 오픈빨이야.
세 달. 예. 왜요? 그래요? 세 달? 근데 뭐 괜찮아요. 오픈빨도 사실 뭐 안 되는 것보단 잘 되는 게 좋으니까.
그래서 내가 점검을 하러 온 거야. 이게 과연 오픈빨이 일지 아닐지를 내가 점검을 해봐야 알 거 아니야.
아. 오, 맞아요. 형도 이제 맛잘알이잖아요.
맞잖아, 그지? 아니 그러니까 돈가스하고 핫도그를 왜 갖고 온 거야 갑자기?
이게 보면은 사실 여기가 가족 단위 분들이 오시는 분들이 그래도 꽤 있어요. 뭐 주말이라든지 평일에도 예, 많아서 어린 아이들도 좋아하지만 어르신들이 더 많이 드셔주는, 맛있어서.
아, 하긴 여기 아파트가 여기 꽉 차, 꽉 차 있어 계시니까.
두물머리 그 핫도그 유명한 거 아시죠?
어, 아, 이게 그거야?
그거죠. 거기서 나온 약간 그 연잎, 약간 안에 이제 조금 매콤한 게 들어갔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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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잎.
연잎 핫도그라고 해서
오, 애들 몇 살까지 먹을 수 있는 거야?
아, 한 초삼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뭐 라면 먹는 사람은.
오케이. 자, 이거 한번 먹어보자.
드셔보세요. 근데 혼자 오셔가지고 이렇게 많이 시켜.
괜찮아요. 진우 형 지금 형 초딩 같아요. 여기 다, 다 묻혀가지고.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행복해하는 얼굴이 딱 보여. 여기 있어.
자기야, 나 닦아주려고?
예. 아까 뽀뽀까지 했는데 뭐 닦아드려야지. 아유, 우리 초딩 형 어떡하니? 다 묻혔어, 다 묻혔어.
고마워.
예? 응?
근데 말씀 중에 죄송한데 둘이 무슨 관계인데 어떻게 이렇게 알게 됐는지
예. 음, 음, 음.
아, 음, 아.
이걸 제일 먼저 궁금할 것 같아요.
그쵸, 이제 저는 진우 형님을 처음 뵌 게, 그쵸, 뭐 예능이죠. 뭐 스포츠 예능.
음, 음.
그때 형님을 또 처음 뵀죠.
아, 그치, 그치.
티비에서만 보고, 오, 진짜, 와. 그때 완전 반전, 진짜 까면 깔수록 약간 반전의 매력 있는 남자더라고요, 형님이. 보니까.
사실은 그때 처음 만났는데 태범이는 딱 그 반바지에 티셔츠 딱 입으면 숏 티셔츠 먹으면 단단하고 막 허벅지가 막 진짜 뭐 거의 내 거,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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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허벅지 두 개를 합해놓은 듯한 허벅지가 딱 보이는 거야.
예. 예. 음.
내가 처음 만났을 때 너무 무서운 거야. 아니나 다를까 거기에 오신 모든 분들의 원픽이 이 친구가 일 등을 할 것이다.
아.
되게 오래된 얘기인데 마치 어제 일처럼 <laughs> 생생하게
그, 그,
아니, 근데 그때는 지금도 너무 생생해.
기억하시고.
그게 운동하는 예능을 프로그램 찍었던 게 나도 처음이지만 좀 그게 위험한 것도 있지만 그래도 그래서인지 같이 땀을 흘려서인지 좀 끈끈한 게 있더라고.
예. 예. 맞아요.
와, 드디어 나왔다.
드세요, 일단. 드셔보세요.
야, 야, 우삼겹과 낙지와 소곱을 한꺼번에 잡았다. 여기 미나리도 걸쳐 있고요.
음?
일단은 안 찍고 먹어볼게요.
음. 냉정한 평가를 해주셔야 돼. 응? 진짜.
야, 잘했다.
괜찮아요?
잘 냈다. 육수를 잘 냈다. 기본 육수가 좋으니까.
음.
야, 이거 잘했네.
곱 같은 거 찍어서 드셔.
아, 이거 육수 만든 사람 누구야?
아, 이거 명장 있어요, 이거.
아이, 참.
근데 궁금한 게 왜 하필 이렇게 해장국집 오픈하게 되셨는지.
예. <clears throat> 사실 하면서 한 일 년 반 정도 전부터 막 본점 가서도 막 배우고 형들한테 배우고 막 먹어보고, 일단 저는 이 정도 맛있으면 어, 괜찮다, 망하진 않겠다. 저 그 생각이 가장 컸어요, 솔직히.
음.
그걸 밀어붙여서 일 년, 일 년 반 정도 걸렸네요.
잘했어.
네.
잘했어. 자, 이제 먹으면서 돈가스 하나 먹을게요.
바삭입니다. 바삭.
야, 맛있네. 돈가스 전문점이네. 야, 아니 빵가루 좋은 거 쓰네?
아니, 좋은 거죠. 이거 진짜.
빵가루 좋은 거 쓰네.
응? 이거 많이 때려가지고 하는 거예요.
우리 거 나가면 여기 오고 싶은 사람들 계실 거 아니야. 그래도 설렘온 보고 싶다 그러면 뭐 그래도 서비스라도 뭐 줄 수 있는 거 있나?
그럼요. 어, 아, 그럼요. 어떤 거 할까요?
뭐 할까?
형이 정해주세요.
양평 연잎 핫도그 요거를 이백 개 인원당으로 주신답니다.
연잎 핫도그.
근데 대신 기한은 두 달이에요. Thank you.
그렇게 딱.
오케이, 그렇게.
대, 대신 딱 인증 제대로 해주셔야 돼요.
오케이.
설렘온 식구분들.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야, 어땠어요 오늘 설렘온 촬영?
좀 뭐 너무 다다닥 다다닥 이렇게 뭐 끝나가지고 뭐 사실 뭐 대화할 것도 뭐 사실 너무 오랜만에 형 진짜 솔직히 연락해서 저 이거 한다고 해가지고 형이 또 와주셨잖아요. 또 맛있다고 소문도 듣고 너무 감사하죠. 또 형한테. 그리고 또 설렘온 식구분들한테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겠습니다. 예.
아무리 맛이, 아니, 그 유명한 사람이어도 맛이 없으면 난 매장 안 갑니다.
음.
저도 주변에 사람이 많지만 맛있으니까 온 거고 그냥 확실하니까 온 건데 정말 아니나 다를까 맛있고. 아무튼 이렇게 같이 찍어봤는데요. 설렘온 여러분들께 이벤트까지 가지고 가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즐거웠습니다. 여기 장한평에서 만나봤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설렘 오프!
설렘 오프! 대동 해장국으로 놀러오세요.
놀러와!
Muffin Man, the Muffin Man, the Muffin.